Good morning. 날씨. 뭐 하세요?
조식 먹으러 갑시다.
1737 for a moment. 1737. You can select which one is vacant with the window side. Maybe that one. Enjoy your breakfast.
Thank you.
약간 유럽 같다.
우와, 뭐예요 이게?
국수 같은 건데? 신기하다.
저는 이렇게 먹고요. 형은 <laughs> 과일 못 드셔가지고 한입 맺히셨나요?
아, 과일 너무 먹고 싶었어. 응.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바로. 너무 허기져가지고. 진짜. 이제 여러분 놀랍게도 요랬던 접시가 다시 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매직. 짠!
먹어보겠어.
호빵. 저는 먼저 디저트를 폈고요. 이거 맛있어요. 식었는데도 맛있어. 진짜 배 터지게 먹고 또 수영 배 터지게 신나게 할 때. 바로 let's go! 숨참 꼴럽 다이. 가보자.
It's a strange kind of phase when you let go. Let your life flow like a river. Break away from material ego.
You never know what's for you.
뭐 하는 거야?
We all got our beefs and struggles, but we keep on trying to hide it.
마카오 너무 어때요? 마카오.
아, 좀 너무 짧았어.
맞아, 너무 짧아 이게.
Time that we let go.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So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We're moving on one step at a time to something better.
이건 그냥 맥주 어떻게 사서 오늘 저녁에 한번 달려?
달려? 제로로 한 6개만 준비해.
아니, 그놈의 재료.
아.
좋아.
Thank you.
완전 따뜻해요.
어떻게 먹어야 돼? 절반만 먹어 아니면
내가 먼저 먹을게 그러면.
나 먼저 먹어?
내가 먼저. 아니. <laughs> 베이크하우스도 먹어봤잖아요.
베이크하우스도 엄청 부드러워. 빵도 부드럽고. 오, 성당 봐봐.
생각보다 커.
저 전면만 남았나봐.
오늘 날씨 어떤지 아세요?
오늘 날씨요? 너무 더워서 빙수를 먹어야 될 것 같아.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더워요. 이거 다 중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모를 것 같아.
이거 번역 좀 해봐.
메뉴 있는 거고 이거 추가하는 것 같은데 젖꼭지 추가 가능?
잠깐만.
젖꼭지 하나 하고 떡 하나? 이렇게 할까? 모르겠어. 연유 아닐까?
아, 연유. 연유 같은데? 아, 이게 그거네.
당고?
떡 같은 거.
당고.
당고네. 일본이니까 당고네. 연유를 안 뿌려도 맛있네. 그치?
일단 오케이 하셨는데 45분까지 가야 합니다.
일단 차로 <laughs> 유창으로 1시간 37분. 지금 5분 남았으니까 빨리 배 타볼게요. 바이바이. 뭐예요? Welcome to Hong Kong. 뭔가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린 절로 가래.
아, 진짜? 그러면 가보자.
드디어 목적지 도착. I want Prada.
아니, 조금 이제 마음에 드는 것 같으면은 사이즈가 없고, 여기는 사실 아울렛이라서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구려.
좀 재고 떨이 느낌? 너무 피곤해 보이는데요? 집 가서 육포에 맥주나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제로 맥주를 준비해.
아, 제로 맥주.
찐홍완.
오늘도 OMR 카드에 체크하는 유창. 일단 맛있어 보이는 거 다 체크하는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차슈번. 소스랑 고기가 들어있는데?
페스츄리 느낌하고 찐빵 느낌하고 같이 나요.
약간 소보로빵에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원래 나올 때는 그냥 하얗게 나왔었는데 바로 간장을 부어주셨어요, 직원분께서. 굉장히 푸딩같이 탱글탱글한 면 같은 느낌?
괜찮지요. 생각보다 푹 찍어 먹어도 돼.
생각보다 심심해서 간장 푹 찍어 먹으면 좀 더 저렴해요.
어?
이름이 하짜오래요. 하짜오.
어?
하짜오.
하짜오. 오.
다 새우요.
와, 미쳤다.
한번 드셔봐요.
먹어봐.
이것도 새우랑 돼지고기? 맛있는데? 두 개 맛있어.
둘 다 맛있네요.
먹어봐. Thank you. 네.
아니 어제 에어비앤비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일단 들어갈 때부터 좀 쎄했어. 너무 아 그치.
봤을 때부터라며. <laughs> 들어가기 전에 체크인 전에 보내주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봤더니 그 느낌과는 전혀 다름?
약간 교도소 같은 느낌.
근데 진짜 우리 택시 타고 어제 에어비앤비 도착했는데 <laughs> 영상에 아마 담겼을 거야 그거. 짐 빨리 풀고 그랬던 것 같아.
그 집에서 나오고 싶었어. 그래서 아울렛을 빨리 가.
바로 나왔어요.
응.
바로. 바로 나오긴 했는데 호텔 들어가는데 일단 찌린내 너무 심하지?
호텔이 아니야. 에어비앤비.
미안해. <laughs> 에어비앤비 들어가는데 일단 찌린내가 너무 심하지? 엘리베이터 이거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그 승차감 불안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지? 문도 이상해요. <laughs> 비밀번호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이상한 교도소 같은 세탁소에 열고
그렇지. 근데 뭐 보안 때문에 그럴 수 있었죠. 응.
그게 여기 집 문할 수도 있으니까 이중문이.
응.
방도 괜찮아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우리 화장실이 엄청 문제가 있었잖아요.
배수가 안 됨.
<laughs>
양치만 했는데 양칫물이 안 내려가.
손만 씻었는데도 물이 진짜 안 내려가고 그리고 물이 색깔이 이상해 좀.
응.
그러니까 얘가 수질이 엄청 안 좋은 것 같아요.
응. 녹물이 좀 나오는 느낌.
녹물. 근데 나는 사실 살면서 이렇게 심한 녹물 처음 보거든. 내가 험한 나라 안 다녀봐서 그런 것 같아.
응.
그것도 너무 적응이 안 됐고 그 물을 본 순간부터 거기서 씻을 수도 없을 것 같고 그냥 참고 어쨌든 3일을 예약했으니까 그거 금액이 좀 꽤 크거든요. 그래서 아, 참고 있어보자 생각으로 창호는 마음에 안 들어 했고 저는 아, 그냥 조금 하루라도 있자라고 했는데 소파에 둘이 어찌어찌 구겨가지고 아마 뭐 불편하니까 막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먼저 뭔가 이상한 걸 감지를 했어. 느꼈어. 뭔가 이상해서 딱 바닥을 봤는데 꺼멓게 스슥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나는 하루를 여기서 묵자 계속 이렇게 얘기를 어필했었는데 저 벌레 본 <laughs> 순간부터 안 되겠다, 옮기자, 이거 안 될 것 같다 이러고.
벌레를 잡았는데 내가 벌레 절반만 죽여버린 거야. 그 자기 다리가 잘려갖고 상바시 막
바로 이제 옮기려고 완전 근처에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호텔에 이제 예약하려고 했는데
아고다에 자리가 있어서 나온데 가니까 데스크에서 해봐라, 안 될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너 그거 열려 있긴 한데 한번 해봐. 근데 안 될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계속 하셔가지고 그냥 이럴 바에는 그냥 빨리 옮기자고 해가지고 또 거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했거든요. 12시에 저녁 11시, 12시 이때 창호 캐리어 2개 들면서 계속 다니고 저는 바닥 보면서 <laughs> 계속 다녔거든요. 아, 저 뭐야. 바닥에 뭐 굴러다녀. 그냥 바퀴벌레가 저녁 때 너무 많이 있는 거야. 나 가다가 그 꿀렁거리는 거 밟았었거든? 솔직히 그게 뭔지 지금까지도 몰라. 내가 보면은 약간 좀 멘붕 올 것 같아가지고.
밑창 한번 봐봐.
아, 싫어 싫어. 어쨌든 그래서 어제 호텔 저녁 12시에 2개나 옮겨 다니고 에어비앤비는 손해 보더라도 여기로 옮겨왔거든요. 여기로 오기까지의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정신적으로. 나머지 이틀도 숙소를 빨리 예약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찾아보고 예약하고 하느라 어제 새벽 2시쯤에 잔 것 같은데.
응,
깜짝이야. 응, 일어났네.
응, 응,
응, 잘 자.
왜 호텔 예약했어? 응?
뭐라고요?
호텔. 응?
응.
응.
그래도 혜빈이가 좋은 숙소 예약함.
좋겠지? 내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기분 좋아졌어. 얼리 체크인.
너무 친절하고 얼리 체크인 해주고 아까 그 물수건 맞죠?
응.
좋은 향기 나요.
욕조도 있고.
훨씬 낫죠.
이렇게 하면 똥 싸는 거 다 보이나?
응?
Roller coaster ride, hands up in the sky, take you on a ride. Love to feel the high. We can start again, laughing to the end, screaming at the top. Hope it never stops. We could do it all over. Thrill is bringing us closer. Superstar, you're like Nova. Oh, so incredible one time. Gotta let it go tonight. Wanna know what it feels like? Yeah. We going up.
We take it down. Let's spice it up, baby. Right here and now. Hey.
맛있는 냄새 나죠?
그러니까 배고파.
배고파, 이제 배고파.
짜라란.
떡볶이.
굉장한데?
짜라란.
여기서도 보일 것 같은데? 그치? 뜨끈한 국수 먹으러 왔는데 waiting 있네. 그러니까.
옵션. 화분 쌀국수 굵은 국수.
아, 나는 굵은 국수 먹을까?
응? No?
이거 먹어. 이거 괜찮아.
아, 오케이.
오, 맛있어 보인다. Thank you. 오, 괜찮아 보이는데? 와, 고기 봐. 고기 미쳤는데?
와, 잠깐만. 보약인데?
진짜?
어. 배부른 유창. <laughs> 배리고 해줬어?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
어떻게 절로 지나가지, 불이?
우리 어디야?
우리 저 홍콩 성대 저 밑에 가. 아닌가? 맞아요.
가봐. 오, 대박.